제발! 아, 제발! 야! 오케이. 중던이 길티기어 취소됐대, 이벤트. 뭐 취소된 거 같대. 뭐 확실한 건 모르겠는데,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길티기어 콜라보 하는 게 여기도 안 나오면 우리도 안 나올까봐. 아니 그냥 했으면 좋겠는데 왜 갑자기 뭐 이렇게 된지 모르겠는데. 어, 하여튼 뭐 다른 거 하나봐. 이거 그 웨딩 아바타인데? 그치? 이런 류의 아바타 있었나? 응. 얘네 사월 이십일부터 하는 이벤트네. 유월 십오일까지 이벤트인지 패키지 새로 파는 건지 모르겠는데 웨딩 아바타인가 보다. 그치. 이거 일 차인데? 이건 왜 나온 거지? 이거 설마, 야, 뭐 한 번도 모르니까 모르겠다. 아니겠지? 어, 그러니까 옛날에 그 재, 재봉틀 그거 아닌가? 그 원색 아바타 뽑던 거? 아, 이거, 와, 이거 나왔구나, 얘네. 이렇게. 어때? 아바타? 괜찮은 거 같아? 응. 나 딱히 땡기진 않는데? 응. 몰라, 딱히 땡기진 않는데. 이거 패키지로 나온 건지, 그치, 뭘로 나오는 건지 모르겠네. 그렇게 막 엄청 땡긴다는 느낌은 아니긴 하는데, 어. 근데 뭐 예쁘게 입을 사람들은 예쁘게 입겠다, 그치? 음. 새로 이렇게 아바타 이렇게 나오나 보네. 음. 아, 길티기어 콜라보 나와지. 씨, 왜 갑자기 콜라보 왜 취소된 거야? 취소된 거야? 아니면 나중에 하는 거야? 음. 확실한 거 아니? 유출해 있던 사월 이십일 시작 이벤트 다 사라짐. 음. 어, 이렇게 돼 있던 게 이렇게 바뀌었다네. 그 클라 뜨는 거에서 이렇게 돼 있으면 길티기어 콜라보인 건데, 그치? 밀렸나 본데? 그치? 이런 거 다 만들어 놨는데 이걸 안 쓸 리가 없잖아, 그치? 응. 밀렸나 봐. 아, 좀, 좀 아쉽네. 근데 아바타 좀 그렇게 길티기어 콜라보한 아바타 그렇게 그렇게 이쁘진 않았어. 어, 엄청 이쁘진 않았어서 뭐 좀 덜 아쉽긴 한데. 그러면은 이번에 우리 그 대규모 패키지 나와야 되는데 뭐 나오는 거야? 우리 어린이날 패키지 대규모 나와야 되거든? 여름 패키지 팔기 전, 팔기 전까지 어린이날 패키지로 한 두 달 정도 판매해야 되는데 뭐 나오는 거야 도대체? 음. 궁금하네.